버섯도리 원이야. 엄마 빨리 나와봐.
왜?
나 여기 앉아봐, 앉아봐.
응, 알겠어.
자, 엄마 카메라 들고 와고.
알았어.
자, 다 앉았어?
아,
짜잔!
어?
이 룰렛 뭐야? 룰렛 왜 샀어?
자, 여기 다들 원하는 위치에 이름을 써.
응?
어?
원하지 않으면?
원하지 않아도 써야 돼. 그거 돌려서 사람 뽑을 거야.
사람 뽑아서 뭐 하는데?
아, 그건 나중에 뽑히면 알려줄게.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아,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있지! 그럼 너희들 먼저 안 뽑으면 내가 먼저 뽑는다.
아, 아니야. 4등분 딱 나올게.
딱 4등분해서 뽑아.
나는 여기.
오케이. 다음.
나는 여기.
자, 다음 엄마.
엄마.
나 여기.
자, 엄마는?
오.
그러면 다음 나.
아?
아니야, 한 자리밖에 없잖아.
이름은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아빠가 적어야 될 거.
아니, 아빠.
자, 여기는 꽃미.
아, 진짜.
아빠 어딨어? 아빠 적어야지.
여기 적혀있잖아, 꽃미남.
아우.
아, 진짜.
자, 돌린다.
나 나오지 마, 나 나오지 마.
<laughs> 엄마 걸릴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원이 걸릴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갑니다.
나만 나오면 돼, 나만.
여기야.
나만 나오면 돼.
가요, 가요.
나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엄마, 다행이다.
아!
아, 다행이다.
자, 그럼 엄마가 걸렸어요. 엄마.
아니, 싫어.
아, 싫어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뽑혔잖아. 뽑혔는데 안 해봐. 그럼 그게 주작이지 뭐냐. 영상 주작으로 찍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엄마가 해야 돼. 아, 이거 아빠가 하고 싶은데 너무 아쉽다.
그럼 아빠가 해!
아빠가 하면 돼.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자, 엄마. 큰 방에 가면 내가 준비해 놓은 거 있어. 그거 입고 와.
어? 이거 와?
입고 와, 입고 와.
뭘 입어?
뭐?
아, 너희들 안 걸렸잖아.
뭐, 옷?
그냥 신경 꺼.
이상한 거 입고 왔는데?
아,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야. 엄마 빨리 입고 와.
아, 싫은데.
빨리 가세요.
아니, 뭔데?
아,
빨리, 빨리. 자, 우리 여기 앉아서 기다리자.
그래?
<laughs>
왜?
뭐야? 뭐야? 뭔데? 아니, 뭔데?
기다려봐. 엄마가 입고 나올 거야. 왜 저리 시끄러워?
이상.
왜 이렇게 부실거려?
어?
그러게. 뭐 비닐봉지 입혔어?
그런 게 있어? 기대해, 기대해. <laughs>
<laughs> 저게 뭐야?
돼지다, 돼지!
귀엽지 않니? 뭐야? 돼지 손도 달렸어. 발이 아니고 손인가 봐.
오.
뭐지? 뭐, 잠깐만, 뭐지?
춤추는데?
근데 이제 보니까 입에 엄마 얼굴 있어.
엄마를 먹은
엄마를 먹은 돼지다! <laughs> 엄마, 꿀꿀 해봐, 꿀꿀.
걸걸.
옳지, 옳지, 잘하네. 아이고, 우리 돼지 잘한다.
아, 돼지 아니거든.
돼지 맞는데 왜 아니라 그래?
아니라니까.
한 번만 더 해봐.
걸걸.
<laughs> 완전 잘 어울려.
아우, 진짜. 아우, 불편해.
엄마, 뒤로 한 번만 돌아볼래?
아.
<laughs> 엉덩이! 꼬리도 있어.
꼬리, 꼬리.
잠깐만.
아빠 왜 꼬리 잡아당겨?
그러면 안 돼!
왜 돼지를 괴롭혀?
아니, 잠깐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에?
너무 잘 어울리는데? <laughs> 너무 귀여워. 오, 배꼽, 배꼽, 배꼽.
만지지 마. 안 돼.
와.
자, 지금부터 돼지로 살기 24시간 엄마편.
돼지 아니라니까.
<laughs> 돼지로 살기야 뭐야?
아, 돼지로 살기 좀 이상한가? 그러면 수정하자. 돼지 옷 입고 <laughs> 벌써. 그러면 수정하자. 돼지 옷 입고 살기 24시간 엄마편.
근데 엄마 오늘 약속 있다고 하지 않았어?
맞다, 맞다.
아, 맞아. 이게 뭐야?
왜 이대로 가면 되지? 미안해.
어떻게 가?
근데 엄마 움직이는 거 너무 웃겨.
엄마 저쪽으로 와봐 한번.
어?
<laughs> 와, 너희들 다 가려. 엄마 카메라 들어봐 이제. 카메라 들 수 있겠어 근데?
자, 잠깐 벗겨줄게.
아.
엄마 카메라 보여?
아, 뭐야?
오!
오.
카메라 든 돼지다.
진짜.
한 명 더 뽑자.
한 명 더 뽑자고?
너무 재밌어.
좋아, 한 명 더.
오, 좋아, 그래. 룰렛 준비해. 자, 돌린다.
아니 잠깐만.
왜?
엄마 빼야지. 엄마 이미 뽑혔잖아.
맞아.
아.
오, 역시 우리 아들 똑똑하네.
아니, 네가 똑똑하긴 한데 잠깐만.
어?
왜?
그거 빼면 네가 걸릴 확률이 더 올라간다.
왜?
왜냐면 엄마 빈칸만큼 우리가 이름 더 써야 되잖아.
아!
그러네. 아, 안 되겠다. 그냥 엄마 넣자.
아, 아니, 그냥
좋아,
넣어.
너 다시 써, 다시 써.
좋아. 뭐냐, 해.
다 있어.
아이, 그냥 하자.
해.
그냥. 자, 빨리 이름 써. 거기. 여기 아빠 거, 여기 원이 거, 여기 버섯도리 거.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돌립니다. 과연?
어, 나 안 돼, 나 안 돼, 진짜.
과연.
버섯도리 여기.
아, 나 안 돼. 내가 돼지라니.
아니, 이거는 꼭 돌리자고 하는 사람이 걸리더라고. 국룰인가 봐.
근데 이건 나한테 좀 많이 크지 않을까?
아니야, 버섯도리 너는 이미 성인만큼 컸고 어린이용, 어른용 다 준비해놨어. 사이즈별로.
왜 아빠 이럴 때만 준비성이 철저해?
아빠는 항상 준비성이 철저해. 뭐라 그래.
그랬어?
빨리 여기 갈아입고 와. 아빠가 다 준비해놨지.
오빠 돼지, 엄마 돼지.
마? 돼지? 아니야.
돼지 맞는데 이거?
아니거든.
오, 이거 좋네.
아들, 빨리 입고 나와.
야, 근데 어마무시하다.
와, 아니.
진짜 웃겨. 잠깐만, 발 움직여봐. 돼지발! 족발이다, 족발!
뭐라고?
족발. 넘어져.
와, 삼겹살.
넘어질 것 같아. 하지마, 위험해. 버섯도리! 아직 안 됐어?
됐어.
다 됐대, 다 됐대. 안 보자.
다 됐어, 다 됐어. 어디, 어디, 어디?
나가야 돼.
나와!
와, 쌍둥이 돼지다. 야!
아니, 왜 하필 돼지야?
잠깐 한 번 더 해볼래?
왜 하필 돼지야?
귀여워 귀여워. 잠깐만, 둘이 같이 한번 춤 한번 춰볼래?
와! 그 편의점 앞에 있는 풍선 같아.
진짜 팔도 이렇게. 그래 좋아. <laughs> 귀엽다 귀여워. 표정 왜 이래?
왜 하필 돼지야?
왜 얼마나 귀여워. 귀엽잖아. 엄마 표정 봐. 아빠는 돼지가 못생겼다는 편견을 깨주고 싶었어. 그리고 그 뭐냐, 돼지가 더럽다는 편견이 있잖아?
응.
너희도 그거 알아?
어.
동물 중에서 화장실을 구역을 정하고 쓰는 동물은 돼지밖에 없대.
아, 진짜?
오!
어.
아빠는 그런 편견을 깨주고 싶었어. 그리고 돼지도 잘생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빠가 안 걸려서 너무 아쉬워.
아빠, 괜찮아.
왜?
버둥이 여러분, 아빠 돼지편을 보고 싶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이 놀아주세요.
아니야, 그런 거 보둥이님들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거야.
아니, 그건 모르지. 그럼 몇 명이나 눌렀는지 한번 볼까?
어.
어디 한번 보자.
그래, 다들 안 보고 싶어 할 거야. 한번 봐. 그런데 너희도 옷도 입었잖아?
응.
우리 밖에 나가서 놀다 올까?
어?
아니, 무슨 소리야. 밖에 나간다니. 왜 싫어.
뭐 이런 이상해서.
싫어.
아?
완전 싫어.
야, 왜 이렇게 나가면 창피하잖아.
싫어.
아, 잠깐, 너무 귀여워.
맞아, 얼굴이 딱 올라가.
아, 싫어.
아이, 그러니까.
절대 나 무조건 안 나가.
아, 왜 나가자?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왜?
아, 안 돼. 너무 추워서 못 나가. 이거 봐봐. 잠바도 못 입잖아.
아, 걱정하지 마, 버섯돌이. 어디 들어가거나 나가는 게 아니라 차 타고 드라이브만 딱 가자. 너무 답답하잖아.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그냥 아빠 혼자 갔다. 나는 하나도 안 닦아.
나도.
나
근데 엄마 오늘 약속 있잖아.
오, 맞네! 거기 따라가자. 가자, 내가 태워줄게.
아니, 안 가. 오늘 안 가도 돼.
왜? 오늘 가야 된다고 했잖아.
아니, 어제부터 안 가려고 했어.
거짓말 하는 것 같은데?
응, 아니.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마석까지 갖다 줄게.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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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빨리 와.
아니.
빨리!
아니.
아, 진짜.
잠깐만, 공수가.
아, 괜찮아.
그럼 내가 먼저 나갈게.
아!
아유.
야, 괜찮니?
괜찮아.
살아있어, 아직.
아빠, 얼굴 안 보여.
어? 잠깐만, <laughs> 원이야, 우리 차가 꽉 찼어.
어? 그러니까 저거 터진 거 아니야?
아빠, 안녕.
야, 너. <laughs>
아빠, 안녕.
너무 좁아. <laughs>
야, 탈 때도 진짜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죽을 뻔했어.
아, 잠깐, 너희 안전벨트는?
안에 메고 있어.
아, 안에 맸어?
안에 맸어.
아, 진짜 싫어.
자, 이거 보세요. 완전 꽉 찼어요. 완전 꽉 찼어. <laughs>
아, 진짜 싫어.
그러니까 우리 집에 돼지 산다고 소문나면 어떡해.
아니, 그때는 어머, 이렇게 예쁜 돼지 처음 보셨죠?
그러니까.
이러면 되지. 안 그래?
<laughs> 아, 그게 뭐야.
아이.
진짜 이상해.
뭐가 이상해?
아, 이상해.
아, 그리고 아빠가 오늘 가고 싶은 데가 있었어.
어?
어?
어디대?
아, 나간다고 한 적 없잖아.
어.
아, 아니, 이거 살 때 살펴보니까 이거 사신 분들이 다 야외 촬영을 하더라고.
어.
거기 가서 우리 산책을 하면서 사진을 좀 찍자.
아,
그럼 다른 동네, 다른 동네.
다른 동네?
아니, 다른 동네도 싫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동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다른 지역으로 가자.
다른 지역도 싫은데?
다른 지역 가자고?
어.
오, 오케이. 그러면 차라리 다른 행성으로 가자 그러지?
오, 좋다, 좋다, 좋다.
그거 좋아.
달로 가자, 달.
<laughs> 알았어, 출발. 어디야, 카메라 좀 들어.
아,
안전벨트 해야지.
어, 알았어.
아우, 좁아.
진짜. 아, 안전벨트 어딨어?
자, 출발한다.
아.
와.
빨리 가자.
어이구. 앞에 습기가 찼다.
여기 어디야?
조금 많이 가야 돼.
엄마 완전 파묻혔네?
거의 안 보이는데.
불쌍해. 뒤에 너무 불쌍한데?
불쌍해?
하나도 안 보여.
어.
아.
지금 꽉 찼어, 꽉 찼어.
아빠, 지금 조명을 가려서 얼굴이 빛나고 있어.
어? 뒤에 괜찮니?
안 괜찮아.
아직 살아있어.
아, 조금만 가면 돼.
진짜.
아빠 무조건 다음 편 찍어야 돼.
어?
무조건 아빠 편 찍을 거야.
무조건 찍어야 돼.
왜 안 찍으면 큰일 나?
어, 큰일 나.
그냥 나가지 말자. 집에서 얌전히 지내자.
아, 원이도 같이 가려고 했구나.
아, 원이도 같이 할 거야?
아, 원이도 같이 하자.
아, 그래, 같이 해야지.
아니야!
어, 원이도 무조건 같이 해.
와, 아들, 우리 엄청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 얼굴 봐봐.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아싸!
아, 문이 닫혔네?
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힘들어. 아빠, 나 죽을 것 같아. 파묻혔어, 지금.
그래.
괜찮아?
아직 살아있긴 해. 어떻게 나가지, 차에서?
아까 탈 때도 힘들었잖아.
탈 때는 죽을 뻔했어, 진짜 탈 때도.
장난감 도서관에 가볼까? 어린이들이
됐어!
아니! 싫어!
아니, 어린이들이
아니, 싫다고!
됐어! 못 들어가게 할 거야.
아니야. 와, 좋다고 바로 들어오라 할걸?
좋긴 뭘 좋아! 하나도 안 좋아.
그러니까 알바하러 왔어?
그러니까.
바로 들어오라고 할 것 같은데?
아니, 싫어.
아, 차가 삐뚤다 다시 대야지.
아, 좀 빨리 해. 아, 힘들어.
아, 빨리 내리고 싶지?
아니야.
아니,
아, 집에 가자.
그냥 집에 가자.
집으로 가자, 빨리.
꼭 나가야 되겠어?
자, 도착. 원이야, 빨리 내려라.
가자.
자, 야, 갑시다.
아.
<laughs> 잠깐, 좀 잡아줘.
어, 걸렸어. 어, 됐다, 됐다.
괜찮아?
돼지 한 마리 내렸다. 돼지 바람이 빠진 것 같은데?
아니, 바람이 막혀서.
어, 엄마 돼지!
<laughs> 엄마 돼지 나올 수 있니?
아니야, 얼굴이 찢겼어, 불쌍해.
머리 잡아 당겨. <laughs> 자, 엄마 돼지, 자, 저쪽으로 갑시다, 이제.
받아줄게, 내가 본.
자, 아빠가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
뭔데?
뭔데?
여기 하늘을 보면서 인증샷을 찍는 거야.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나갈 수 있을라나?
<laughs> 여기 통과 못하는 거 아니야, 돼지들?
아니야, 통과해.
<laughs> 빨리 와.
사람 없지? 사람 없지?
뭐 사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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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자, 빨리 찍자.
아, 잠깐만, 여기 눈 있는 데서, 눈 있는 데서.
빨리 찍어.
맞아, 눈 있는 데에서 찍어야지.
<laughs> 엄마.
어, 주머니에서 빠졌는데.
왜?
아니야, 지금 켜져 있는 거야? 어. <laughs> 와.
아, 사람이 없어서 아쉽다.
아니, 애들이 왜 없어? 딱 애들 있으면 여기서 그 풍선 나눠주면 얼마나 좋아.
아, 좀 조용히 해. 싫어. 그거
왜?
뭐야?
아빠가 해.
아빠 다음번에 하면 되겠다.
아빠가 아빠.
아니, 아빠는 이거 안 입을 건데?
아니, 아빠 해야지.
뭐냐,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어.
와.
날씨 안 좋은데?
날씨 안 좋은데.
날씨, 어?
왜 딴 말을 돌려?
그러니까 왜 딴 말로 돌려?
아, 오늘 너무 날씨가 좋은 것 같아. 우리 여기 한 바퀴 돌까?
아니, 싫어.
싫어!
<laughs> 놀래라. 잠깐만, 이쪽으로 있자. 운동장 한 바퀴 돌자니까.
아니, 싫어.
싫어! 절대 안 돌아!
아, 자, 잠깐만.
위험해!
잠깐, 위험해.
아빠 위험해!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아빠 위험해, 하지 마.
<laughs> 자, 이 돼지들 봐.
일로 와!
안 춥니?
안 추워.
안 추워?
더워.
더워? <laughs> 자, 운동장 한 바퀴 돕시다.
힘들어. 어딜 돌라고 자연스럽게.
어?
절대 안 돌 거야.
빨리 돌아, 돌자.
<laughs> 돌자.
하나, 둘, 하나.
잠깐만.
<laughs> 엉덩이 봐. 잠깐만. 느껴져?
내 엉덩이 왜 차는데?
아, 느껴져? 아, 안 느껴지는 줄 알았어.
창피해. 저기 사람 있어.
어?
어디 어디.
안 돼.
<laughs> 아, 이러면 안 보이는구나. 잠깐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엄마 여기 자꾸 풀렸어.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 창피하잖아, 만약에?
아니 빨리 하려던 거나 해.
빨리 할 거야, 다 해.
아니, 창피하잖아?
아니.
아까 그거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해봐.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잠깐.
왜?
저기 사람은 나 쳐다보고.
아!
<laughs> 아니, 엄마.
어.
저거 엄마가 너무 이뻐서 쳐다보는 거니까 괜찮아.
안
안
아니, 근데
괜찮아.
괜찮아.
너무 웃겨.
<laughs> 나 잠깐만, 자세 너무 웃긴데.
엄마 누군지 모르겠어.
<laughs> 아, 나 너무 귀엽다. 우리 저기 어린이 장난감 가게 있던데 거기 가볼까?
아니, 싫어.
아니 절대 안 가.
<laughs> 아니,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겠냐.
절대 안 가.
가자니까.
아빠는 입어.
어?
아빠 입고 가. 그럼 아빠가 입고 가.
아빠 입고 가라고?
어.
우리 집에 가자, 이제. 빨리 가자.
그래.
그래, 집에 가자.
돼지가 쫓아온다, 돼지가. <laughs> 아니, 공포의 돼지인데? 저 공포의 돼지 2. 공포의 돼지 2.
이 상태로 한 바퀴 돌자. 똥배.
가지 마.
아니, 똥배.
가지 마.
똥.
빨리 사진 찍는다면서.
아, 알았어. 자, 사진 찍는다. 원이야, 옆에서.
김치. 아, 나 작아 보이게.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아, 그래, 가자.
됐지?
수고했다. 아.
차 탈 수 있어?
빨리 사람 오기 전에 빨리.
<laughs> 넘어지지 마, 넘어지지 마. 넘어질 것 같아.
뒷모습 진짜 너무 웃겨. 졸라 똑똑해.
차에 탈 수 있겠니? 엄마 먼저 타야지, 엄마 먼저. 엄마 저쪽으로 타.
어? 아, 알았어.
<laughs> <laughs> 진짜 크다, 진짜 커.
엉덩이 끼었어.
엉덩이. 잠깐만, 엄마 좀.
아, 그래.
엄마 타.
나 못할 것 같은데?
빨리, 빨리 타. 자, 엄마 돼지 들어가요.
엄마, 고개를 숙여. 고개 완전 숙여.
<laughs> 엉덩이 봐, 엉덩이.
걸렸다.
어.
걸렸다.
빨리 들어가.
똥배가 너무 커서 걸렸다.
아니, 돼지가 엉덩이가 너무 커.
똥배가 너무 커서 걸렸다.
아니, 엄마 끼었어.
들어갔어?
탔다, 탔다, 탔다.
어, 탔다, 탔다, 탔다.
탔어?
아이고, 엉덩이.
어, 탔어, 탔어.
내가 밀어줄게. 내가 밀어줄게, 엉덩이.
아유, 아이고야.
오케이.
아, 힘들어.
괜찮아?
탔니?
안 괜찮아.
탔니? 와.
아유, 힘들어라.
원이야, 문이 닫히긴 닫히네.
응.
아,
우리 돼지들 잘 탔어?
아니, 힘들어.
빨리 벨트해. 야, 빨리 들어와.
어.
빨리 들어와.
아, 잠깐만.
엄마 통과할 수 있겠어?
아, 엉덩이 끼었어.
엄마 똥땡이.
<laughs> 아니, 안 꼈는데. 아.
나도 잠깐만.
아니,
꼈는데 안 가져.
어? <laughs> 돼지.
그러니까 기다리까?
꼈어.
빨리 들어와.
꼈어.
<laughs>
빠졌어, 빠졌어. 자꾸 부딪혀, 엄마하고.
야, 원이야, 너무 피곤하지 않냐?
어, 맞아,
어?
뭐?
맞아, 맞아.
우리가 더 피곤하거든.
그러니까.
뭘 피곤해? 너희들이 자꾸 숨어 다니고 아빠한테 발로 차려고 하니까 피곤한 거지. 그리고 너희들 숨어봤자 커가지고 잘 보여.
아, 창피하니까 숨는 거지.
그러니까 창피해.
뭘 창피해?
어차피 사람도 없어.
앉았다. 앉은 거야?
아,
얼굴이 없어.
얼굴이 안 보여.
이거 그나저나 너무 더워.
더워? 아니, 그 엉덩이에 바람 나오던데 그래도 더워?
그러니까 씻고 싶어.
더워.
더워. 진짜 씻고 싶어.
씻고 싶어? 우리도 좀 씻을까? 샤워할까?
아, 그래.
어?
우리는
너희는 안 되지. 너희는 이렇게 내일까지 살아야 되니까.
왜?
그럼 아빠도 내일 간다.
아, 그럼 아빠 씻지 마.
뭐? 아니, 나 씻을 건데? 버둥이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
아, 아직 끝 아니야, 끝 아니야, 끝 아니야.
뭐 하냐? 재밌었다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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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버둥이 여러분, 아빠 돼지가 풍선 나눠주는 거 보고 싶지 않나요? 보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
아니, 지금 이벤트 하려고 아빠가 뭐 마무리 못하게 하려고 했던 거죠.
아, 버둥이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엄마, 우리 이 상태로 입고 막자. 화장실 입고.